판매의 아이디어에 대한 철학적인 변화가, 주요한 철학적 변화가 왔습니다. When 산업 사회가 점차적으로 부유해지면서, 더 경쟁력이 있어지면서, 그리고 지리적으로 퍼져나가면서. 언제 동안에? 1940년대와 40, 아, 50년대 동안에. 이것은 강요했습니다. 비즈니스가 발달시키도록 밀접한 관계를 with 바이어들과 클라이언트들과. 이것은 결국 만들었습니다. 비즈니스가 깨닫도록 it was not enough, 충분하지 않다. 뭐 하는 것이? 만드는 것이. quality 있는 제품을 합리적으로 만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다. 사실 이것은 똑같이 필수적입니다. 전달하는 게 제품을 갖다가 고객들이 실제로 원하는 제품을 전달하는 게 필수적입니다. 목관대. 헨리 포드는 생산했습니다. 그의 가장 잘 팔리는 T 모델을, T 모델 포드를 한 색깔로만 뭐한다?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1908년에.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이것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사회 현대화는 이끌었습니다. 마케팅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뭐를 파괴하는? 관점을 파괴하는, 생산이 뭐를 만들어낸다? 그것의 수요를 만든다는 관점을 파괴하는 마케팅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그럼 옛날에는 뭘 만들기만 하면, 생산하기만 하면 무조건 수요를 만들어낸다 했는데 지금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지. 고객들은 그리고 고객의 뭐를 다, 그 고객들의 다양하고 종종 복잡한 니즈를 충족시켜야 된다는 욕구는 meet 충족시키다. 다양한 그리고 복잡한 요구를 충족시켜야 된다는 욕구는, 고객과 고객에 대한 요구는 become the 뭐가 되었다? 비즈니스의 핵심이 되었습니다.